나는 평생 성실하게 일했으니 이제 좀 즐기면서 살아야지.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퇴직 후 여행도 가고 손주에게 용돈도 주고 필요한 건 미루지 말고 사면서 살아야지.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드시지 않나요? 매달 연금은 나오는데 왜 내 통장은 점점 비어갈까? 혹시 나도 모르게 가난해지고 있는 건 아닐까? 사실 이 질문을 저한테 하시는 칠십 대 어르신들이 정말 많습니다. 은퇴 후 조용히 가난해지는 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돈을 쓴 기억은 분명한데 돈이 어디로 사라졌는지 기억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알게 되실 겁니다. 바로 지금 여러분이 무심코 반복하고 있는 최악의 돈 관리 습관들 때문이라는 사실을요. 지금부터 칠십 대가 절대 하면 안 되는 돈 관리 습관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만 고치셔도 여러분의 노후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나는 이미 준비 다 했어 하신다면 이 영상 안 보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혹시라도 지금 노후 자금이 불안하신 분이라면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노후 준비 정보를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칠십 대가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돈 관리 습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첫 번째 습관입니다. 은퇴 후 많은 분들이 흔히 하시는 실수인데요. 바로 투자를 돈 관리라고 착각하는 경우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이자가 너무 적으니까 주식이라도 좀 해야겠어요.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말씀을 하시는 어르신들이 정말 많습니다. 적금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다. 이젠 투자를 배워야 한다. 이런 말을 듣고 계시지는 않나요? 그런데 여러분, 노후에 있어 가장 중요한 돈 관리 원칙은 뭔지 아십니까? 돈을 불리려는 게 아니라 지키는 게 우선이라는 점입니다. 칠십 대 이후에는 자산을 잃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노후 자금은 젊을 때처럼 다시 벌어서 채울 수 있는 돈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적금은 답답하다고 생각하면서 주식이나 펀드를 시작하십니다. 심지어 자녀가 권유해서 시작하는 분들도 계시죠. 하지만 노후 자금으로 주식 투자를 시작하는 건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주식은 언제든지 원금을 잃을 수 있는 상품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상담한 한 어르신은 퇴직금 일부인 오천만 원을 들고 은행을 찾으셨습니다. 적금을 하러 가셨지만 창구 직원에게 금리가 낮다는 말을 듣고 주식형 펀드에 가입하셨죠. 그리고 일 년 후 그 오천만 원이 삼천팔백만 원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분은 나는 은행에서 가입했으니 안전한 줄 알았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펀드도 주식과 같습니다. 펀드 안에 들어간 돈은 주식시장 상황에 따라 언제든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특히 노후 자금은 회복할 시간이 부족합니다. 젊을 때라면 손실이 나도 다시 채우겠지만 칠십 대 이후에는 원금을 잃으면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드립니다. 적금은 답답한 것이 아니라 안정적인 돈 관리의 기본입니다. 적금은 원금 손실 걱정 없이 내 돈을 그대로 지키면서 내가 계획한 대로 모아갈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혹시 적금 이자 가지고 뭘 하냐고 생각하시나요? 적금의 목적은 불리는 것이 아니라 지키는 것입니다. 돈을 불리고 싶다면 자산이 여유롭거나 자녀 세대에서 시도해야 할 일입니다. 칠십 대 이후에는 돈을 불릴 생각보다 있는 돈을 지키면서 생활비를 계획적으로 써야 합니다. 가장 확실한 방법은 정기적금과 예금입니다. 그리고 그 돈을 생활비와 별도로 구분해서 관리하는 것입니다. 은행에 가셔서 정기적금 또는 자유적금 상품을 가입하셔서 매달 일정 금액을 자동이체로 넣어두세요. 내 돈을 묶어두는 것이 아니라 내 돈을 지키는 금고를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적금을 가입할 때는 반드시 자동이체 설정을 하시길 권합니다. 돈을 쓰지 못하게 미리 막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투자하지 마세요. 투자는 부자들을 위한 게임입니다. 칠십 대 이후 노후자금으로는 투자 대신 지키는 관리에 집중해야 합니다. 투자는 자녀 세대에게 맡기시고 여러분은 내 노후자금을 절대 잃지 않도록 안전하게 지키는 것이 최선입니다. 이것이 바로 칠십 대 이후 돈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입니다. 돈을 불리는 것이 아니라 지키는 것. 그것이 여러분 노후를 지키는 길입니다. 이렇게 투자라는 위험한 길 대신 적금이라는 안전한 방법으로 돈을 지키셨다면 이제 두 번째로 많이 하는 실수로 넘어가겠습니다. 퇴직금이나 집 판 돈 같은 목돈을 한 번에 써버리는 경우입니다.
다음으로 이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칠십 대 어르신들이 가장 후회하시는 실수가 있습니다. 바로 퇴직금이나 집 판 돈 같은 큰 목돈을 한 번에 써버린 일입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분은 퇴직 직후에 오억 원 정도를 손에 쥐셨습니다. 그런데 불과 삼 년 만에 절반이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어디에 쓴 건지 기억도 잘 안 난다고 하시더군요. 집을 팔아서 목돈을 마련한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막상 통장에 돈이 들어오면 이 돈으로 뭘 해볼까라는 생각이 들죠. 그러다가 자녀 결혼비, 손주 교육비, 여행 경비로 여기저기 돈이 새어나가게 됩니다. 그럼 왜 이런 일이 반복될까요? 크게 두 가지 이유입니다. 첫 번째, 목돈이 생기면 심리적으로 여유가 생깁니다. 이 정도는 써도 되겠지, 내가 평생 일했는데 이 정도는 써야지 하는 마음이 생기기 때문이죠. 두 번째, 돈의 크기를 과대평가하기 때문입니다. 오억 원이면 충분할 것 같지만 월 삼백만 원씩 쓴다면 십 년이면 바닥나는 돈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은 이런 계산을 하지 않으십니다. 특히 목돈이 들어오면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생기면서 소비에 대한 경계심이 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통장에 돈이 있으니 괜찮겠지 하는 마음이 들지만 막상 돈이 나가기 시작하면 그 속도는 생각보다 훨씬 빠르다는 사실을 나중에야 깨닫게 되시죠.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목돈은 자산이 아니라 생명줄입니다. 한 번에 써버리는 순간 노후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큰 목돈이 들어오면 소비 계좌와 보호 계좌를 분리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집을 팔아서 삼억 원이 생겼다면 이억 원은 절대 건드리지 않는 보호 계좌에 따로 넣어두세요. 그리고 나머지 일억 원만 소비와 생활비 계좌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둘째, 생활비로 사용할 금액도 월 단위로 나눠서 관리해야 합니다. 목돈을 소비할 때 가장 위험한 것은 한 번에 쓰게 되는 것입니다. 그 돈은 매달 정해진 생활비만큼만 쓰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일억 원이 있다고 해서 천만 원씩 써버리면 일 년 만에 끝나겠죠. 그 돈을 십 년 동안 나눠서 써야 한다는 계산이 먼저 필요합니다. 셋째, 자녀 지원은 원칙을 세우고 하셔야 합니다. 목돈이 들어오면 자녀들이 도움을 요청하기도 합니다. 그때마다 선뜻 지원하다 보면 어느새 내 노후 자금이 사라집니다.
자녀 지원은 절대 핵심 자산을 제외한 나머지로만 해야 합니다. 내가 쓸 생활비조차 없어지는 상황은 절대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목돈은 자산이 아니라 월급으로 나눠서 써야 할 돈이라는 점입니다. 내가 번 돈이 아니라 내가 앞으로 살아갈 날들을 위해서 미리 모아둔 돈일 뿐입니다. 그래서 통장에 일억 원, 삼억 원이 있더라도 그걸 다 내 돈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건 앞으로 살아가야 할 시간만큼 쪼개서 써야 할 돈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셔야 노후가 무너지지 않습니다. 목돈이 들어왔다고 해서 마음이 풀어지면 안 됩니다. 그 돈은 여러분 노후의 안전망입니다. 혹시 지금 통장에 돈이 있어 안심하고 계셨나요? 그 돈은 절대 여유자금이 아닙니다. 그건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을 버틸 여러분의 생명줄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목돈을 관리하는 법을 배우셨다면 이제 세 번째로 많이 하는 실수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자녀와 손주에게 돈을 주는 걸 당연하게 여기며 반복하는 습관입니다. 다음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많은 어르신들께서 자녀와 손주에게 돈을 주는 것을 당연한 일로 생각하고 계십니다. 자식이 힘들어하면 당연히 도와줘야지, 손주 용돈이야 조부모 된 도리 아니냐, 이런 생각 말입니다. 하지만 이런 습관이 여러분 노후를 무너뜨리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제가 상담했던 한 칠십 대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식들 힘들다는데 안 도와줄 수가 있나요? 그 마음 누구보다 잘 압니다. 하지만 그분은 삼 년 만에 자산 절반을 자녀 지원으로 쓰셨습니다. 결국 생활비가 모자라서 퇴직금의 일부를 다시 빚으로 메꿔야 했습니다. 문제는 자녀들도 처음에는 나중에 갚겠다고 하지만 현실에서는 절대 그 돈을 돌려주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그들도 살다 보면 본인들 생활비, 자녀 교육비로 여유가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자녀에게 주는 돈은 투자도 아니고 돌아올 기대도 없는 그냥 소비일 뿐입니다. 그럼에도 많은 어르신들이 자녀 지원을 계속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부모로서의 책임감 때문입니다. 둘째, 자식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 본인의 기쁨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부모의 도리는 자녀의 자립을 돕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나친 지원은 자녀에게도 의존심을 키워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꼭 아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지속적인 금전 지원은 자녀에게 스스로 경제적 독립을 해야 한다는 긴장감을 사라지게 만듭니다.
자녀 입장에서는 부모가 늘 지원해주니 굳이 스스로 해결하려 하지 않게 됩니다. 한 번 받은 지원은 금방 익숙해지고 점점 당연한 것으로 여겨지게 됩니다. 처음에는 미안함과 고마움이 컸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감정도 사라지고 부모님께 도움받는 게 자연스러운 일로 인식될 수 있습니다. 이런 심리가 누적되면 부모가 지원을 중단하려고 할 때 오히려 자녀가 섭섭함을 느끼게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자녀의 자립심을 무너뜨리는 지원은 오히려 자녀 인생을 힘들게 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자녀 지원의 원칙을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총 자산에서 절대 건드려서는 안 되는 금액을 정해 놓으세요. 예를 들어 삼억 원은 절대 보호 자산으로 두고 나머지 범위 내에서만 지원을 하는 겁니다. 둘째, 지원은 정기적으로 주는 형태가 아니라 정말 급한 상황일 때만 비상지원 형태로 제공해야 합니다. 셋째, 손주 용돈도 정기적으로 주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만 주는 방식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넷째, 자녀 지원을 줄이는 대신 자녀와 시간을 보내고 이야기를 나누며 관계를 유지하세요. 사랑은 돈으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하는 시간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경제적으로 독립적이어야 자녀도 마음 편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부모가 경제적으로 무너지면 자녀들은 결국 더 큰 부담을 짊어지게 됩니다. 자녀와 손주를 위해서라도 여러분의 노후 자산을 지키는 것이 진짜 효도라는 점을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자녀 지원을 당연하게 여기며 반복하는 이 습관, 오늘부터 멈춰야 합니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외식과 모임으로 돈이 새어나가는 네 번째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퇴직 후 갑자기 외식과 모임이 많아지신 분들 의외로 많으실 겁니다. 사실 처음에는 당연한 일입니다. 집에만 있으면 답답하고 친구들과 어울리는 게 큰 즐거움이 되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이 외식과 모임이 반복되면서 생활비가 아니라 고정비로 바뀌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평생 일만 했는데 이젠 좀 먹고 살아야지요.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런데 그분의 한 달 식비를 계산해 보니 외식비로만 오십만 원이 나가고 있었습니다. 모임 회비, 커피값까지 합치면 한 달에 팔십만 원 가까이 썼던 겁니다.
더 놀라운 건 그분 본인도 이렇게 많이 쓰고 계신 줄 몰랐다는 점입니다. 그냥 습관처럼 지출되고 있었던 거죠. 어르신들, 외식과 모임은 감정 소비입니다. 혼자 있기 싫고 친구들과 어울리고 싶은 마음에서 소비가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그 자체는 당연한 감정이지만 문제는 그 소비가 반복되면 생활비를 갉아먹는 고정비가 된다는 점입니다. 한 번 커피 한 잔, 점심 한 끼는 큰 돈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주 매달 반복되면 그 돈은 어마어마한 지출로 이어집니다. 특히 동호회, 각종 모임 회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정기적으로 나가는 회비는 생활비에서 가장 먼저 관리해야 할 고정비입니다. 외식과 모임이 늘어날수록 다른 곳에서 줄일 수 있는 지출이 점점 사라집니다. 적금, 예금은 끊지 않으셔도 되지만 외식비는 무심코 반복되며 줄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문제는 이런 소비가 본인 스스로도 자각하지 못한 채 습관처럼 계속된다는 점입니다. 매달 식비가 얼마나 나가는지, 모임비가 얼마나 드는지 정확히 알고 계신 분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어르신들, 혹시 통장에 돈이 계속 부족하다고 느끼신다면 외식비, 모임비부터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외식비와 모임비를 정확히 구분해 예산을 세우세요. 이번 달에는 외식비로 이십만 원까지만 쓰겠다. 모임 회비는 월 십만 원을 넘기지 않겠다. 이렇게 항목별 한도를 미리 정해 두셔야 합니다. 둘째, 외식과 모임 자체를 줄이기 어려우시다면 참석하는 횟수를 제한하세요. 모든 모임에 다 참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정말 의미 있는 모임만 선별해서 가셔야 합니다. 셋째, 식비 예산을 관리할 때는 외식비와 장보기 비용을 따로 관리하세요. 외식비가 늘어날수록 집밥으로 지출을 줄이는 게 핵심입니다. 넷째, 집에서 식사하시는 시간을 늘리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집에서 밥을 차려 드시는 게 귀찮게 느껴지시겠지만 노후에는 식사 준비 자체가 운동이자 건강관리입니다. 집밥을 해 드시면 불필요한 소비도 막을 수 있고 건강도 챙기고 음식비도 아끼게 되는 일석삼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친구들과 어울리는 시간이 즐겁다는 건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 즐거움이 여러분 노후를 무너뜨리는 고정비로 바뀌지 않게 하셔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외식과 모임이 삶의 즐거움이어야지 생활비를 압박하는 고정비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의 지출 내역을 오늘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모임비, 커피값, 외식비가 생각보다 많이 나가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지금 바로 조정하셔야 할 때입니다. 이제 다음 단계에서는 소득은 없이 지출만 계속되는 더 위험한 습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르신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나요? 그래도 연금 나오니까 그거 쓰면 되지. 퇴직금 모아둔 거 있잖아. 지금까지 벌어놨으니 그냥 쓰면서 살면 되지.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퇴직 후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가십니다. 하지만 그게 바로 노후가 무너지는 시작입니다. 노후의 가장 위험한 습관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소득 없이 소비만 계속하는 생활입니다. 수입은 국민연금뿐인데 그 돈은 생활비로 빠르게 나가고 모자란 부분은 목돈에서 조금씩 꺼내 쓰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매달 통장에 들어오는 돈은 적고 나가는 돈은 점점 늘어나면서 모아둔 자산은 서서히 바닥나게 됩니다. 저축도 없고 소득도 없고 현금 흐름이 끊긴 상태에서 소비만 계속된다면 노후는 조용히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만난 한 어르신은 칠십 대 초반에 퇴직금으로 마련한 이억 원을 생활비와 병원비로 팔 년 만에 모두 쓰셨습니다. 그분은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어디에 썼는지도 모르게 다 사라졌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국민연금 외에 월급처럼 들어오는 소득원을 하나라도 만들어야 합니다. 그게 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알바를 하시든 아이알피 계좌에서 매달 일정 금액을 꺼내 쓰시든 정부지원금을 신청하시든 현금 흐름을 만들어야 합니다. 매달 통장에 돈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노후 월급 통장입니다. 둘째, 지출을 나누어 관리해야 합니다. 생활비, 병원비, 경조사비, 비상금 항목을 따로 나누어 각 항목마다 예산을 정해놓고 관리하셔야 합니다. 셋째, 소비가 생활 습관처럼 굳어지는 걸 막아야 합니다. 하루하루 계획 없는 소비가 쌓이면 나중에 그게 고정비가 되어 지출 조정 자체가 어려워집니다. 넷째, 소비에 대한 점검을 매달 하셔야 합니다.
한 달 동안 내가 어디에 얼마를 썼는지 적어보는 것만으로도 지출을 통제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노후에는 수입을 늘릴 수 없다면 반드시 소비를 통제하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노후에 중요한 건 자산의 크기가 아닙니다. 현금이 계속 흘러들어오느냐 아니면 흘러나가기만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소득 없이 소비만 계속되는 이 습관, 지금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돈을 모아두는 것이 아니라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것이 노후 자산 관리의 핵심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습관을 정리하며 클로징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칠십 대 어르신들이 절대 하면 안 되는 돈 관리 습관 다섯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첫 번째, 적금보다 주식이 낫다는 착각. 두 번째, 퇴직금과 집 판 돈을 한 번에 써버리는 습관. 세 번째, 자녀와 손주에게 돈을 주는 걸 당연하게 여기는 습관. 네 번째, 외식과 모임으로 생활비가 새어나가는 습관. 다섯 번째, 소득 없이 소비만 계속되는 생활. 이 다섯 가지만 피하셔도 여러분의 노후는 훨씬 안정적으로 달라지실 수 있습니다. 노후에는 돈을 불리려 하지 마시고 있는 돈을 지키고 관리하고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돈 관리 비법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습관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돈이 많고 적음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돈을 지키는 습관이 여러분 노후를 바꿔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노후생활학교와 함께 여러분 노후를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노후생활학교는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